정책과 마인드를 소개하고 광주 시민이 가지고 계시는 교육에 대한 열의와 그분들의 바람을 책가방에 가득 반드시 좋은 정책으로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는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. 이 아이가 공부를 잘하거나 못하거나 부자건 가난하건 남자건 여자건 다문화 가정인가 상관없이 모든 도움을 필요로 하는 교육적 노력을 저희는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. 이를 위해서 우리가 늘 외치는 것처럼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. 저희는 현장 속으로 오늘부터 운동화끈 동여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광주 시민이 원하는 교육이 무엇인가? 맞춤형 다양성 교육을 찾기 위해서 발로 뛰어보겠습니다. 지난 사 년 전 십 일 마지막 바꿔 대장정을 잠 한숨 자지 않고 걸어다니면서 시민들을 만나고 바꾸기 위해서 무진장의 애를 썼습니다. 결과적으로 출구조사까지는 이겼습니다마는 개표에서 지는 바람에 이 대장정을 이번에 한 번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열흘이 아니라 사십 일로 기간을 연장했답니다. 어떻게 견딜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응원과 힘찬 성원을 가슴에 담고 제 운동화가 몇 클에 떨어지더라도 제 몸이 망가지더라도 기어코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. 가방 속에는 정말 좋은 정책들 시민들에게 배우고 또 배워서 더 좋은 정책들 만들어 오겠습니다. 제 배가 요즘 많이 나왔잖아요. 사십 일 하고 나오면 아마 쑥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제 이 배에는 지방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광주교육에 대한 좋은 정책과 아이디어가 가득 들어있습니다. 좋은 정책과 아이디어.